안녕하세요. 중고차의 프로가 되고 싶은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순천에 계시는 선생님께서 어, 아들내미가 취직되어서 처음 차를 타는데 어, 중형차를 원하신다 그랬어요. 마침 어, 엘에프 소나타 제가 힘들게 찾았습니다. 고객님하고 충분한 소통이 있었고요. 이게 완전 무사고인지 엔진은 어떻고 미션의 성능은 어쩐지 제가 한번 검수 좀 하러 왔습니다. 그래 하여서 광고에 기재된, 광고에 기재된 내용과 다를 경우에는 어, 저는 이 차 소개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제가 지금 내공을 뭐 돌탑을 하나하나 쌓고 있는데 그 한두 번에 우리 테트리스라 그러죠. 한두 군데 빈 공간으로 인해서 제 노력과 열정이 무너지는 거는 원치 않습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이 차 어, 실 키로수가 삼만 구천사백 킬로미터, 어, 광고에 나와 있는 키로수하고 똑같고요. 실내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잘 되어 있습니다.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은 아니지만 이게 스마트 등급이에요. 하나 처음 운전하시는 분에게는 연비가 평균 십이 킬로미터 나온다고 이렇게 기재되어 있네요. 어, 처음 운전하시는 분에게는 부담없이 깔끔하리라고 봅니다. 한번 외관 한번 둘러보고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도 한번 보고요. 삼만 구천 킬로미터. 와, 가솔린 엔진만큼 엔진 소리가 아주 정숙합니다. 보시면요, 와, blow-by 가스도 안 나오고요. 보니까 발전기 벨트 또한, 발전기 또한 깔끔하고 벨트 또한 아주 깔끔합니다. 침수 차량인지 아닌지는 구석구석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침수 차량은 아니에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이게 완전 무사고 차량인지 차량인지 아닌지 검수하는 것이 저의 역할입니다. 어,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아, 침수 차량이면은 이게 녹이 쓴 부분이 보이거든요. 이야, 정말 깔끔한 것이 어, 광고하고 같은 내용입니다.
향긋한 향이 나서 이거는 비흡연 차량이 확실하고요. 그래요. 어, 차돌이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늘 정직한 마음으로 올바르게 중고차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백미러가 자동으로 닫히는 거 보십시오. <laughs> 자동으로 닫히죠. 그래요. 네, 중고차의 모든 것 어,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